네, 커비의 별의 커비 3, 영어로 Kirby's Dream Land 3죠. 뭐 하여튼 북미가 그렇다는 거고, 저장했던 데이터 불러오기. 아, 맞다. 동료랑 헤어졌죠? 피치 못할 사정으로. 오, 이거는 판정이 어떻게 되는 걸까? <laughs> 이게 제일 무난해 보이긴 하는데. 탑. 어! 세상에. 어? 그냥 아래로 가지 말죠. <laughs> 아, 뭐 아래만 가면 이래. 솔직히 보너스 하나도 안 중요하긴 하거든요, 지금 이쯤 되면. 맵의 전체를 봤을 때 뭐 숨겨진 게 뭐 동료 쿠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딱 봐도 없을 것 같죠? 아니, 탑.
들어가. 위냐 아래냐. 위로 가볼까? 잠깐만. 아래는 막힌 길인가? 여기 보너스 길 아닐까? 보너스 길이 아닌 것 같은데? 놀랍게도. 여기가 맞는 길인가? 아, 이해할 수가 없는 공간 구조인데? 좀 더 봐야겠죠? 어디가 맞는 길인지. 이게 그 앞뒤가 이어져 있는 것 같네. 딱히 메리트 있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? 막힌 길들은 뒤로 찾아야 되고 여기가 제일인 것 같은데? 그러네. 아니, 나한테 되돌아오게 만들기가 좀 어렵네요.
아, 이거 근데 애매한데? 저기를 한번 갔다 와볼까? 근데 저기 아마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여기. 어, 뭐야? 문이 한 3개쯤 있나 본데? 친구 있는 데죠? 친구 그냥 만나고 일단 가. 뭔 의미인지 모르겠네 여기는. 여기도 여기잖아. 방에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못 찾겠네요. 어? 근데 이게 또 이 친구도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아! 아! 왜? 고속이동!
저거 어떻게 그냥 이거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어떻게 안 되나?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뭔가 미션을 안 해서 그런 듯? 꽝. 잠깐만. 아니, 물속은 더 힘든데? 물속에서 상대하기 너무 힘든데? 아, 이거 좀 맞더라도 약간 정면 돌파가 필요한 것 같거든요, 지금. 오케이. 물속에서 애매한 춤을 췄다. 스테이지가 그러면 한 5, 6개 정도 있나? 샌드 캐니언. 아유.
어? 뭔가 이상한 소리, 저 뚜루뚜루루루 하는 소리가 그 미션 했을 때 나는 소리 아닌가? 얘 파이어 아닌가? 아! 아, 이게 왜 안 닿지? 개짜증나. 일단 쿠의 엄청난 속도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얘로 일단 가면은 팍팍 스테이지가 넘어가기 때문에. 아니, 근데 커터가 너무 너프돼가지고 불편해. 아! 내 커터가 예전엔 아니랬는데. 아, 아, 아! 어!
아, 하하. 어케싸니. Fast, fast. 아이, 진짜. 어, 정말 번거롭다. 얘는 뭐야? 이건 무슨 적이죠? 아, 생각보다 안 튼튼하네. 무슨 스톤 3개가 합친 것 같아가지고 스톤처럼 튼튼한가 했더니, 아! 아, 통로 막기 좀, 아! 아, 나 이거. 이게 그 발사 버튼을 누르고 나서 방향키를 입력하면 아래로 쏘는데, 아래를 누른 채로 발사 버튼을 누르면 방향이 달라요 또. 개귀찮음. 아! 슈퍼 디럭스랑 비교해봤을 때 귀찮음의 정도가 매우 다릅니다. 아! 아, 진짜. 길목길목마다.
이게 제가 그러니까 입력을 하고 있는데 타이밍을 정확히 안 맞추면은 타이밍이 너무 껄끄러워요. 이게 누르고 쏘기 전에 방향을 입력을 해야 돼. 그냥 안, 아유. 예를 들어서 그냥 앉은 키 누른 채로 쏘면 아예 안 나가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불편하게 놨을까? 어, 뭐야? 튕겨내는데? 튕겨내죠? 삼켜서 없애고. 아, 저 구름도 귀찮은데. 오씨, 뭐야. 막 뭐 날아다니는 애들 많어. 아, 별로인 듯. 아, 뭐 개 많어. 아래에서 지나갔으면 얼마나 껄끄러웠을지. 음악이 조금씩 바뀌네요. 아이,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여기를 들어가 볼 친구들 한 명밖에 없는데? 아이, 뭐 굴러서 여기까지 오냐고. 참 부담스러운 친구예요. 위를 누르면서 쏘는 건 일단 되거든요? 근데 앉은 채로는 안 돼. 개불편해. 뭐 익숙해지면 타이밍 입력으로 대충 되긴 해요. 100%는 아니더라도. 하지만 불편한 건 맞다는 점. 그리고 커터 판정이 커터가 매우 안 좋아져가지고 게임보이 때는 세 방향으로 나가서 그냥 커터 난사하면 웬만하면 딜도 최고고 뭐 범위 판정도 좋고 그냥 짱짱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됩니다. 그리고 저 문, 양옆에 문은 어디 있는 거야? 어디 숨겨져 있나? 아, 아이, 못 들어가는데? 이거 뭐 부시면 들어갈 수 있나? 그런 것도 아닌데? 어? 무시하고 달려갑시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아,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? 여기 있네요. 아마 앞뒤로 맵이 나누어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여기 친구고. 근데 뭔가 미션은 쉽지가 않네요. 아이씨! 이 문인척 위장하는 애 너무 악랄한데? 이게 더 웃긴 게 이게 위장하고 있는 동안은 공격도 안 맞아. 공격은 맞아야 되지 않아요? 너무 악랄해 이거. 문인척 위장하고 있을 때 공격 안 맞는 거 너무 좀 악랄한데, 이거는 딱 봐도 거미, 딱 봐도 이상하니까 되는데, 이 문처럼 위장하고 있는 아래 부분을 별로 안 보고 돌아다닐 수 있었죠. 얘 그냥 몸으로 박으면은 받아지던가? 그냥 공격 안 해도 되네요. 아! 쟤는 해야지. 아니, 아니. 모래가 지금 흘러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흘러가 버리거든요. 날아다니지 않는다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끝? 끝? 잠깐만, 물속에도 별거 없는데?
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네, 뭐 토마토도 있고. 아, 이게 부서지는 저거구나. 개귀찮거든요, 이것들. 상쾌하게 막 달려나가고 싶은데 방해하는 게 너무 많네요. 잠깐만, 이거 아래, 아이, 별것도 없는데, 씨. 안녕.